뭔가가 죽고 사는 피바닥이 많이 많이 보이고 아주 이런 재앙이 또 들어오고서. 아이고 또 뉴스 속보 나갔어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 또 무당하고 산신무당하고 PD님하고 할배하고 못묻어 고! 고! 못묻어 할배 고다 고! 가자.
작년에도 매년 선생님께서 봐주시는 점사입니다. 올해 재난사고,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재난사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선생님께서 또 봐주시는 게 있으시면 또 뭐 대비도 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좀 그러한 측면에서 선생님께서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.
아이고 시시해라. 시시하다. 그랄까?
작년에 2023년도에 6호 태풍이 일본으로 가다가 유턴을 한다고 선생님께서 점사를 치셔가지고 저희도 그때 기억나는 게
응? 아모. <laughs> 그랬나?
태풍이 왜 유턴을 하냐고 저희 선생님께 그랬지 않습니까?
아, 그랬어요?
근데 이례적으로 역사상 이례적으로 태풍이 정말 6호 태풍이 유턴을 해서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줬습니다.
아, 빠꾸에 갔어? 그래갖고 그 과일이 비싸고 배도 비싸고 다 비싸갖고
예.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해서 자, 2024년 올 한 해 재난사고 선생님께서 보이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허허 그렇게. 아무 신봉자. 아이고 그런데 휘 어휴. 나는 산신무당TV 나는 24년도에는 우리 육지에는 사람이 뭔가가 피바닥, 뭔가가 죽고 사는 피바닥이 많이 많이 보이고, 그러고 바다, 육지로 반대로 바다, 풍량, 풍랑, 발음도 안 되네. 풍량을 우리 자칫 잘못하면 24년도에는 바다에서 사건이 터지겠다. 어? 해군, 공군, 육군이 있듯이 어허이, 바닷가로 바다에서 뭔가 큰 재앙이 또 디비질 일이 또 들어오겠다. 예를 들어 큰 배가 침몰해갖고 옛날에 그 뭔 사건이고 배 침몰한 거, 어? 이런 사건 아주 이런 재앙이 또 들어오겠어. 물 타고 기운에 물에서 기운이가 안 좋다. 안 좋아서 어느 세계 나라든 우리나라든 동해 서해 남해 북해 바다는 다 있겠지만은 일단은요 물적으로 뭔가가 큰 뭔가가 재앙이 크고 큰 재앙이 온다. 디비진다. 아이고 또 뉴스 속보 나가서 사람이 죽고 사는 거 다 달렸어. 나는 볼 때는 그런 것도 들어오고 막 자꾸 시시한 거 그런 거 자꾸 취락해샀노. 응? 할배, 응?
그래도 일반 국민들이 살아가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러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대비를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
원캉 시시한 거 맨날 그러면 지진 나는 거, 산불 나는 거, 건물 붕괴되는 거, 사람들 뭐 자살하고 죽는 거, 아이고 또 뭐 있노? 오만 것 때만 그 시시한 건 너무나 많지만 그런 거는 일상생활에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강도가 아주 높게 사람의 인명피해가 아주 속속히 크게 나는가 안 나는가 그런 피해 쪽으로 볼 때는 요번에는 24년도에는 바닷가에서 조심해야겠다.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은. 그래서 바다의 용왕에 의하든지 우리나라에는 사람으로 치자면 공잘들이라. 알겠나? 산에는 이미 우리나라에는 다 산산조각이 다 났다. 첫날 만날 그러면 도로 디비다 아스팔트 빠겠다가 디비다가 엎었다가 도로 메웠다가 빠겠다가 뭉갰다가 산 깎았다가 바다 메웠다가 오만 지랄 다 해사이. 우리나라가 참 병이 든다. 국민들이 죽는다. 요번에는 바닷가로 24년도에는 단디 봐라이. 조만간에 뭔 일이 있다이. 여름 가을이 전저저 못 가서 한번 봐봐라. 큰일 난다 이거. 이 일나가 되겠나? 안 되지. 큰일 납니다.
선생님 보시기에 어떠한 뭐 태풍이나 이런 재난들은 혹시 안 보이십니까?
하나로 너는 볼 때는 태풍으로 재난보다는 바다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온다. 사고. 우리 육지에서 무슨 뭐 버스 큰 대형 사고 나듯이 바닷가에도 사람으로 죽고 사는 이런 큰 바다에서 일어나는 사고가 들어온다. 그 뭐 있노? 배, 뭐 군함, 그리고 여객선, 큰 사람 싣고 다니는 배 이런 것 조심해라.
아이고 무시라이 사람 비명소리가 많이 난다. 올해 또 해운에는 그런 기운이 들어온다. 그래서 아주 나가볼 때는 신중하고 정말로 앞날에는 이렇게 안 좋은 거는 좀 막아가고 좋은 기운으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생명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고 귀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안 좋은 거는 막아가기 위한 이런 마음으로 또 오늘 산신무당TV는 또 앞날을 예언을 합니다. 그래서 지켜보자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요까이 됐는겨. 그래서 지질지질한 거는 자질한 거는 안 본다. 끝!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